와, 너 악취가 나는 거야? 사장님, 듣기로는 가게에서 전부 흑기계를 사용한다죠?
삼사수 치킨은 전부 육계를 사용하고 맞습니다. 이곳은 정강의 대만 방산 토종닭이에요.
닭고기는 두 종류로 나뉘어요. 토종닭과 육계.
토종닭은 깊은 산속에 넣어 사육하는데 그 육계는 모두 사육 밀도가 매우 높은 닭장에 넣는다.
고기의 질이 떨어질 것이다.
그렇군요. 등산의 닭은 활동력이 좋아서 육질이 탄력 있고 사육에는 삼, 사, 사 개월이 소요됩니다. 반면 육계는 약 한 달 만에 도축되어 완전히 발육되지 못한 점에서 육질이 부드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
식감이 정말 좋네요. 당신들 닭은 바삭하면서 육즙 가득, 고기도 단단하더라고요. 이유는 말이죠.
왜냐하면 전통적인 사육 방법으로 항생제와 약물을 사용하지 않은 덕분입니다.
사용하는 토종닭의 원가가 꽤 비싸지 않나요?
원가는 대략 육 개 일 점 오 이백 정도인데 소비자에게 건강한 식재료를 제공하여 튀겨냈는데 먹어볼까요?
와, 이거 냄새 콩집인가요? 모두 정수입니다.